안녕하세요. 호주 시드니 벵에돔 낚시 제임스예요. 아, 포기하면 마음이 편해져요. 이 얘기를 어, 몇 달 전에 주로 했었죠. 아, 이제 일기예보 포기할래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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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드니에서 출발하기 전에 아, 파도도 없고 파도도 없고, 야, 오늘은 편하게 낚시하겠다 했는데 한 시간 반 운전해서 도착하니까 예, 어제 발골라보다 바람이 더 센 것 같아요. 그 운전하는 사이에 일기예보가 바뀌어버렸네? 아, 몰라요. 아, 근데 그건 그거고, 예, 이제 큰일 났는데 지금 가을인가 봐요. 예, 하늘 가을 하늘이에요. 아, 이 가을 심하게 타는데. 해가 가면 갈수록 가을을 굉장히 심하게 타요. 예. 어, 우, 우울의 끝을 봐요. 그냥 막 그냥 우울해요. 어, 이게 큰일 났네. 운전하면서 하늘을 보고 이렇게 있자니, 예, 급 우울 모드 됐어요. 아, 이거, 이거 육자 잡아도 별로 기분이 안 좋을 것 같... 아니, 설마 육자 잡으면 기분 좋겠지. 들으셨죠, 형님? 저 지금 가을 타갖고 기분이 우울해요. 예, 오자 갖고 해결이 안 돼. 음, 그래서 오늘은 네, 여기 뭐 오자 디글디글 하니까, 예. 오늘은 오자 두 마리 잡을 때까지 집에 안 가겠습니다. 진짜로? 아, 아, 저한테 왜 그러세요? 바람 하나도 안 분다고 했잖아요. 이게 뭐해? 어떻게 한 시간 반에 이렇게 한 시간 반 만에, 어? 해도 적당히 해야지. 날라가겠네. 젠장. 낚시터 도착하면, 와, 오늘은 목줄을 몇 호로 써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. 아주 쉬워요. 음, 저는 오늘 그렇게 할 거예요. 네 시까지는 사 호 목줄, 다섯 시까지 오 호 목줄, 여섯 시까지 육 호 목줄, 일곱 시까지는 팔 호 목줄로 낚시를 할 거예요. 쉽죠? 간단해요. 고민스러울 땐 이런저런 거 끼워 맞춰서 그거 의지하면 돼요. 쉬워요.
예. 예보에도 없는 강풍이 불었다고. 예. 저기 영상 찍은 거 말고도 심한 말을 겁나 많이 했어요. 그랬더니 용화 형이 바람을 멈춰줬어요. 와, 대박이죠. 어제와 마찬가지로 어제 발골라도 파도가 진짜 좋았거든요. 오늘 여기도 파도가 참 너무 좋은데, 우와, 한 시간 반 완전 무입질. 내 채비가 육자 채비예요. 예, 워낙 무거워서 블랙은 안 물 거라 예상했지만 어떻게 한 시간 반 동안 파도가 이렇게 좋은데. 와, 여기 나름 오자가 여기 잘 잡혀갖고 이제 별 재미가 없었거든요. 다른 데로 이제 놀이터를 옮겨야겠다 생각했어요. 많이 잡진 못했어도, 아, 시드니에서 뭐 시드니 가까운 근교에서 이렇게 이렇게 잡히면 많이 잡힌 거예요. 예. 그래서 뭐 이제 딴 데로 옮길까 했더니 갑자기 도전 정신이 생기네. 어떻게 이십 분, 한 시간 반 무입질이지? 자, 잠깐 휴식을 마치고 이 차전 돌입합니다. 그래도 뭐, 어, 예. 블랙이 물리는 것보다 안 물리는 게 낫죠. 음, 좋아. Good luck! 이야, 이런 파도 오면 무슨 생각이 드세요? 아, 전 낚시를 이상한 데서만 해갖고 이 정도 파도 이렇게 오면은, 야, 입질 시원하겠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들어요. <laughs> 오늘은 바람이 동쪽에서 불어서, 어, 예, 뭐 낚시가 아예 안 돼요. 어, 뭐 그냥 뭐 채비의 달인이 와도, 예, 오 초 갯바위행. 그래서 오늘 남쪽은 완전 다 포기하고, 예, 이제 철수하면서 북쪽에서, 아, 구석구석 명당자리를 찍고 퇴근하는 걸로 해야겠어요. 와, 세 시간 무입질. 이래도 되나 여기? 와, 인생을 되돌아보는 그런 좋은 하루였어요. <laughs> 저녁 피딩 타임 만조인데 네 시간 반 무입질. 그러다 집에 가기 전에 겨우 잡은 게 블랙 한 마리. 처음 입질이자 첫 고기이자 마지막 입질이자 마지막 고기 블랙 한 마리.
오늘 저녁은 잠이 잘 올 것 같아요. 뭐가 문제지 알 수 있을 것 같으면 잠 안 자고 밤새 또 이런저런 생각을 할 텐데 뭐가 문제인지 아예 모르니까 <laughs> 뭐 미련도 없고 궁금한 것도 없어요. 그냥 그런 날인가 보다. <laughs> 세상 파도는 이렇게 좋은데 와, 참 뭐가 문제지? 와, 저렇게 그냥 블랙들 막 미친 듯이 물어야 되는데 저 파도 봐요. 와, 그런 날인가 보다. 어, 이건 좀 크다. 그런 날인가 보다. 오늘은 좋은 밤 되세요. 퇴근합니다. 바이.